일 분 뉴스입니다. 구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 이적시장 주요 소식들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월 이십삼일 최고가 거래 선수 일 위는 박주영 팔 카입니다. 그 외에도 이십이 터치 손흥민 육 카, 이비에스 발락 팔 카, 에프에이 메시 팔 카가 거래되었습니다. 참고로 이십이 터치 손흥민 육 카는 직접 한 피파 유저가 강화로 붙이신 것입니다. 진짜 금손 맞네요. 구월 이십이일에는 캡시즌 드로그바 팔 카가 거래되었다는 소식입니다. 얼마나 좋을지 상상이 안 가네요. 너무 써보고 싶네요. 구월 이십일일에도 엄청난 최고가 거래 선수들이 있었습니다. 첼시 앰버서더 조콜 팔 카, 에프에이 발로텔리 팔 카, 아이콘 시어로 육 카가 거래되었습니다. 구월 이십일 희귀선수 거래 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 위는 농협 퍼디난드 십 카가 거래되었습니다. 그 외에도 티티 델피에로 십 카, 라이브 오야르사발 십 카, 티시라울 알비올 십 카가 거래되었습니다. 구월 십구일 희귀선수 강화 성공 소식은 상당히 놀랍습니다. 일 위는 이십일 챔스 로스 바클리 십 카 강화 성공 소식입니다. 이 위는 제가 가장 가지고 싶어하는 야야투레 십 카 강화 성공 소식입니다. 이건 진짜 레전드네요. 너무 가지고 싶습니다. 그 외에도 홍철 국가 사르국가까지 빠르게 알려드리는 일 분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